안녕하세요, 꽃님들 메아리입니다. 와우. <laughs> 오늘 날씨 너무 좋죠. 예, 날씨가 정말 좋아요. 지금 저희 집 베란다 온도가 24.5도, 습도는 정말 낮죠. 예, 시계는 지금 안 맞아요. <laughs> 제가 시계를 안 맞춰놨어요. <laughs> 와, 지금 저희 집 베란다는 완전 봄이죠. 예, 요즘 진짜 습도가 낮은 만큼 꽃들에게 물시중 들기가 너무 바빠요. 예, 그 물이 금방금방 말라서 여기 사랑초, 진짜 너무 예쁘죠. 예, 정말 너무 예뻐요. 요 가에 있는 게 시스터. 여기 빨갛고요. 너무 귀엽고 예쁘죠. 이게 뭐 체리박스 체리라는, 예, 저기 이름표 있죠. 예, 이름표 있죠. 저기, 예, 야일도, 예, 여기 야일입니다. 너무 예쁘죠. 예, 저쪽에 비너스도 피고 있고요. 예, 사랑초도 정말, 예, 요즘 너무 사랑초가 이쁜 계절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제라늄들도 꽃망울이, 예, 열심히 지금, 예, 저희 집은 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제 앞으로 꽃망울 올라오는 거 보세요. 예, 와, 예, 너무 예뻐요. 요게 밀필드인데 제가 또 너무 애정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장미꽃처럼 피는 이제 제라늄인데, 와우, 예, 너무 예뻐요. 지금 꽃망울도 예쁘고 벌써, 예, 지금 뭐 너무너무 예뻐질 조짐이 <laughs> 미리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예, 이것도 이제 제가 전에 말씀드린 러시아 제라늄이죠. 예, 얘도 너무 예뻐요. 데너리스. 와우, 데너리스 얘도 꽃볼 만들면 너무 예쁜 거, 예, 예전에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예, 데너리스도 피고 있고요. 또 얘들은 이제 지금 농장에서 온 지 앞전에 제가 이제 꽃을 소개해 드리고, 이제 농장에서 온 애들 소개해 드리고 온 애들은 이제 집에서 이제 농장에서 있다가 이제 아파트로 오면 이제 얘들도 적응하는 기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기존에 피던 꽃들이 좀 시들고 다시 이제 새순을 내면서 새 꽃볼도 만들고 저희 집 베란다에 맞게 이렇게 이제 또 꽃이 피기 시작하겠죠. 지금은 이제 기존에 이제 농장에서 꽃 달고 온 애들은 좀 시들고, 예, 있는 중입니다. 여기 이제 캔디 플러스 도넛이라고 하는 스텔라 제라늄인데 이제 많이 시들었죠. 예. 근데 이제 새 꽃볼이 요렇게, 예, 저희 집에서 새 꽃볼을 또 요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곧 또 이쁘게 또 피겠죠. 예, 저희 집에서 적응하고 나면. 그리고 또 너무 귀염귀염한 요 화이트 매직. 아우, 요거 너무 귀여워요. 예, 이게 덩치도 자그만하고, 근데 사람에 따라 취향이 좀 다 다르긴 한데, 이제 덩치도 크고 화경도 큼직큼직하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고, 저처럼 이렇게 작고 아담하고, 예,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이 계세요.
예, 저기 그 예쁜 제라늄 농장에는 보면 덩치가 크고 꽃뿔이 큰, 예, 큼직큼직한 이런 제라늄들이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한테 온 것도 대부분 그런 애들이 많은데, 그런 이제 덩치도 좀 있지만 꽃들이 주먹만큼 막 큼직큼직한 이런 꽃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예, 그 예쁜 제라늄 농장에, 예, 이렇게 좀, 예, 알아보면 그런 꽃을 요즘 가격도 엄청 착하죠. 예, 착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집에는 이렇게, 저는 이렇게 작고 아담한 거 <laughs> 작고 아담한 거 좋아합니다, 저는. 그리고 예, 말타 퍼스트 레이디, 요것도 이제 러시아 제라늄인데 화경이 엄청 크다고 말씀드렸죠. 예, 너무 예, 예쁘게 피는 아이입니다. 요것도 예, 색감 너무 와 쨍하죠. 프랑수아즈라고, 예, 프랑스아즈라고 하는, 예, 제가 발음이 예, 시원찮니까 이름을 <laughs> 보여드릴게요. <laughs> 예, 이렇게 러시아 역시 러시아 제라늄인데 아우 쨍하고 색감이 예, 너무 쨍한 색감입니다. 더 쨍한 색감 여기 있죠. 예, 여기 <laughs> 이사도라, 이름도 <laughs> 이사도라 덩컨. <laughs> 쨍한 색감. 이렇게 이제 예, 꽃들이 피고 있어요. 이건 이제 봄노을, 역시나 봄노을이 정말 예, 꽃볼 큼직큼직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봄노을 이런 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꽃대 또 와, 이게 또 꽃볼이 요것도 피면 너무 예, 큼직한 꽃이 필 것 같죠. 그리고 옆에 비바 캐롤라이나, 와, 이거 물든 거 보세요. 예, 이제 봄이라고 저희 집에는 겨울인데 <laughs> 예, 비바 캐롤라이나가 예, 물듦이 너무 예뻐요. 아, 보세요. 아, 너무 예쁩니다. 제가 또 너무 예, 좋아해서 절대 안 놓치는 예, <laughs> 제라늄 중에 하나죠. 그리고 사랑초들은 이제 키나즈 사랑초들은 아직 꽃이 다 안 폈어요. 그 대신에 이제 이렇게 늘어지는 사랑초들은 와, 요 크리스피 플로라입니다. 하, 너무 예쁘죠? 예, 꽃이 작은 주홍색, 꽃이 작은 주홍색의 사랑초인데 너무 예뻐요. 요거는 아까 보셨던 이제 야엘. 아, 요거 꽃잎 끝에 예, 발도장처럼 콩콩 찍힌 거 너무 귀엽죠. 예. 옆에는 비너스, 요 바로 옆에는 야엘하고 좀 비슷하지만 좀 다르죠. 예, 안에가 노랗고 얘는 예, 전체적인 주홍색이 있어요. 옆에는 시스터라고 하는 제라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프로미넨스라는 제라늄인데 핑크빛이 너무 귀엽고 예쁘죠. 예, 고급진, 사랑초 중에서도 좀 고급진 색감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옆에는 요 옆에는 이제 루나 할로라는 사랑초인데 요거 예, 비슷하죠. 예, 비슷한 게 아니고 뭐 그냥 보면 똑같아요. 예, 화경만 약간 예, 화경만 약간, 예, 좀 다른 것 같은, 예, 루나 할로하고, 예, 프로미넨스는, 예, 비슷한 사랑초입니다. 혹시 한 가지를 키우고 계시다면 다른 한 가지는, 예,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웃 꽃님께서 선물해 주셔서 이렇게 꽃님들과 함께 꽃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 예, 감사드리고, 예, 너무 아름다워요. 그죠? <laughs> 정말 지금은 제라늄보다 사랑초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니, 사랑초가 사계절 내내 폈으면 좋겠다는, 예, 그런 꽃동생도 있었어요. 저도, 예, 동감입니다. 이 사계절 내내 폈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봤고요. 자, 여기 싹소롬도 지금 이제, 예, 열심히 이제 꽃을 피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아주 풍성하게 피겠죠. 예, 한데 모아 놓으면 또, 예, 어우, 얘들도 작년에 한미모 했죠. 엄청 아름다웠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예, 역시, 예, 바이올렛. 바이올렛 보석처럼 빛나는 거 보세요. 예. 햇빛에 반짝이는 게, 예, 어우, 보석처럼 빛나요. 예, 너 이름이 뭐니? 예, 보석처럼 빛나는 애 이름이, 어우, 이름이 애플라이트. 애플라이트. 빛난다 그래서 라이트일까요? <laughs> 예, 애플라이트라네요. 너무 진짜 보석처럼 빛나는, 예, 바이올렛입니다. 요렇게 요것도 스윗하트라고 하는 바이올렛인데 이것도 너무 귀엽죠. 예, 저는 보라색을 좋아해서 이것도 너무, 예, 좀 섹시한 것 같습니다. <laughs> 보라색이면서 좀 섹시하고, 요 다이아몬드는 아주 조그만 화경이 작은 바이올렛인데 요거는 섹시보다는 좀 귀엽죠. 예, 귀여워요. 자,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지금 다 꽃을 확인 안 한 애들이 많아서 이 꽃을 다 확인하면 또, 예, 너무 행복하고 이쁠 것 같습니다. 우리 꽃님들과 함께, 예, 즐겨보면 좋겠죠. 자, 이제 이렇게 꽃불 만들어주는 제라늄들도 있고, 예, 다시 이제 또 이제 새싹을 내고 힘을 내주는 제라늄들도 있고, 그리고 목마가렛도 요거 이제 목마가렛, 아키짱이라는 목마가렛이 작년 여름 끝에 제가 <laughs> 여름 끝물에 사서, 예, 이걸 잘 살릴 수 있나 했는데 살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꽃을 보여줘요. 너무 이쁘죠? 예. 아, 진짜 너무 예뻐요. 지금 얘가 화분이 몇 개 있는데 얘들이 이제 다 피면 지금 둘, 넷, 다섯 개나 되네요. 얘들이 지금 다 아키짱이에요. <laughs> 얘들이 다 꽃피면 정말 와, 진짜, 예, 기대되시죠? 예, 우리 꽃님들과, 예, 함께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곧 곧 그렇죠. 예. 지금 이제 꽃들도 꽃볼도 많고, 예, 이제 꽃필 애들도 많고, 잠깐요. 여기 싹소롬이 하얀색 싹소롬도 폈어요. 예, 싹소롬 꽃동생이 준 걸 이제 다 죽여 먹은 줄 알았는데 하나가 겨우 살아서 이렇게 또, 예, 꽃을 보여줍니다. 예, 하얀 싹소롬도 좀 새롭죠. 예. 자, 이렇게 이제 다 보여드렸어요. 요즘은 이제 여름 동안 이제 삽목을 했던 애, 여름을 지나면서 가을 들어가면서 삽목했던 애들을 이제 정식 해주면서, 자, 요렇게, 예, 정식을 해주면서, 오늘은, 예, 정식 해주는 날로 정했고, 그리고 요즘 같은 날에는 삽목을 해도 삽목이 아주 잘 될 거예요. 예, 삽목이 잘 돼서 우리 꽃님들도 혹시 이제 여름 대비해서 이제 그 삽목을 이제 개체수를 늘리거나 삽목을 하실 분들은 지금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삽목을 하시는 거는. 근데 이제 또 겨울을 날 걱정이 되는 분도 또 계시잖아요. 예, 이제 또, 주택에 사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아마 또 겨울 나기를 또 어떻게 나야 될지 걱정이신 분이 많을 것 같아요. 저희처럼 이제 해가 잘 드는 베란다가 아니면 또 아파트라도 좀 걱정이 되긴 하겠죠. 겨울 나기가. 예. 근데 이제 만약에, 겨울, 저희처럼 해가 잘 들어서 이제, 겨울이 봄 같은 그런 이제 베란다이신 분들은 지금 이제, 예, 꽃을 이제 구매하셔서 분양 받으셔서 이렇게 저처럼 꽃을 즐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보고 이제 요새 그 유튜버를 다시 지난 유튜버를 보시면서 너무, 예, 부럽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예, 그냥 요새 뭐 이제 제라늄 가격도 착하니까 우리 꽃님들의 취미, 예, 취미 나이 들면서 취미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우울증 같은 것도 훅 날아가고, 예, 스트레스 해소도 하고, 예, 저는 좀 우울하거나 좀 이러면 베란다에 나와서 막 이것저것 만지고 이러면 잡생각이 싹, 예, 다 사라지면서 거기에만, 예, 집중하게 돼요. 그러면 뭐 한 두세 시간은 뭐 훌쩍 지나가 버리더라고요. 그래 우리 꽃님들께서도 이렇게 이제 취미로 이렇게 제라늄들 꽃들 즐기시면서 스트레스 날리시고, 예, 건강한 삶을, 예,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꽃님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메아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